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타민에 대해서, 비타민 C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우리 몸에서 역할을 하는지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은 우리의 몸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우리 몸은 다 수분으로 되어 있잖아요. 우리 몸이 산화가 됐을 때 색으로 표현해 볼게요. 이거는 상처에 바르는 포비돈이에요. 빨간색, 빨간 약. 상처에 어, 살균 소독을 할 때 요걸 발라주면은 살균이 소독되면서, 그 다음에 이게 강한 산성이거든요. 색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몸이 이렇게 산화가 됐었을 때 비타민C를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갈아볼게요. 자, 우리가 비타민C를 먹었을 때 이렇게 금방 원상회복을 해주죠. 그래서 최고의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거는 비타민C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어, 이 비타민C, 암웨이 비타민C들은 다 아세로라 체리로 우리가 만들었거든요. 자연 원료라 흡수율도 상당히 높고, 그 다음에 비타민C만 있는 게 아니고 식물 영양소까지 함유되어 있어요. 왜냐하면 자연 원료이기 때문에. 그래서 흡수율도 높고 몸에 먹었을 때 고나, 고함량으로 먹었을 때도 안전하다고 하죠. 이제 비타민C가 안 쓰여지는 곳이 없는데, 첫째로는 면역, 그 다음에 염증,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진짜 산화가 많이 되죠. 식생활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산화되고, 또 비타민C는 다른 영양소까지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. 그리고 머리, 뇌세포에도 비타민C가 안 쓰여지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암 예방에도 좋다고 논문에도 많이 나오고 티비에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암 치료에도 고함량 비타민C를 쓰고 있습니다. 특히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비타민C가 안 쓰시는 곳이 없으니까 미리미리 챙겨 드시면 면역에도 좋으시고 감기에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감기 걸렸을 때 고함량으로 양을 반복적으로 드시면 열도 떨어지고 어, 컨디션도 되게 빨리 회복을 합니다. 꼭 비타민C 챙겨 드시고요. 어, 저희가 이만 원꼴이거든요. 한 달에 안전한 비타민, 그 다음에 흡수율 높은 비타민으로 한번 바꿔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